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는 양산에 없던 고품격 테라스 아파트입니다. 남양산 코오롱 하늘채 더 테라스는요, 압도적인 교통, 생활, 설계 특권을 누릴 수 있고요. 양산을 넘어 경남을 대표하는 최고의 랜드마크로 불러도 될 듯한 아파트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남양산 코오롱 하늘채 더 테라스 아파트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지 위치는 경상남도 양산시 동면 석산리 이백팔십일 번지 일원으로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이 층 오백삼십삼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차 대수도 칠백이십오 대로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할 예정이고요. 더불어 입주민들을 위한 다채롭고 다양한 공간들도 마련이 된다 합니다. 다음 주변 입지 환경은 어떠할까요? 당 사업지 주변으로 물금 남양산 생활 인프라를 이미 구축하고 있는 지역이라는 장점과 중심 생활권이 인접해 입주민들이 보다 가까운 거리에서 다양한 주거, 문화, 생활 인프라 시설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환경 같은 경우는 자차 기준으로 부산 금정구권 이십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며 양산 신도시와 물금 신도시 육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면서 부산 이 호선 경부고속도로 양산선을 통해서 광역교통망 이용으로 주변 지역으로 이동뿐 아니라 전 지역 어디로든 신속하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교육 환경은 어떠할까요? 당사업지 가까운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밀집되어 있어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안심통학 프리미엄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벽한 입지 환경도 알아보았고요. 기타 내용은 더보기 설명란 확인 부탁드리면서 남양산 코오롱 하늘채 더 테라스 유니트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자, 팔십사 테라스 타입 유니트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자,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전실 폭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롭고 넓습니다. 그 신발 수납장은 네 칸의 신발 수납장이 위치해 있고, 신발 수납장이 전부 다 전시형으로 되어 있어서 외출 시 옷매무새 가다듬기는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반대편은 전실 워크인 공간 위치해 있고, 천장 보시면은 이렇게 에어 샤워기 위치해 있습니다. 신발장 열어서 보시면은 에어 브러쉬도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칸칸이 사 인 가구 신발 수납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워크인 공간도 맞춤형 장으로 인해서 물건 수납하시기엔 큰 어려움 없고, 하단부를 보시면은 큰 짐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디임석 위치해 있고 중문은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는 판상형 포베이 구조이고요.
어, 특징이 되는 부분이 알파룸과 거실 앞쪽으로 해서 야외 발코니, 테라스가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 앞쪽에 복도 구간에 위치한 공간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인데요. 욕조가 설치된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에다가 욕실 수납장은 이렇게 가이드바로 인해서 욕실 물품 보관하시기엔 큰 어려움 없겠습니다. 첫 번째 방인데요. 방 사이즈 보시면은 팔사 타입답게 여유 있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고 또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어, 개방감이 매우 우수하고 그리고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탁 트인 조망 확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뒤편으로 해서는 이 붙박이장으로 인해서 물건 수납, 의류 보관하시기에는 큰 어려움이 없겠으며 열어서 보시면은 이렇게 의류 관리 잘 할 수 있도록 공간 활용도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서랍장 위치해 있고요. 사이드 공간에도 이렇게 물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위치해 있습니다. 다기능 일괄 소등 스위치 위치해 있으면서 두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인데요. 아무래도 붙박이장이 없다 보니까 좀 더 여유 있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고 이 방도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매우 우수하고요. 자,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 주방은 기본 디귿자 구성에 다이닝 공간, 냉장고 자리 두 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팬트리 공간과 그 앞쪽으로 해서 이제 알파룸 공간인데 팬트리 공간은 현재 유니트는 이렇게 유리 파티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형 장으로 인해서 식자재 보관, 주방 물품 보관하시기엔 큰 어려움 없겠으며 알파룸도 웬만한 성인분들 사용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 매우 우수하고 답답함 크게 못 느끼시겠습니다. 식탁은 육 인 식탁까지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 메인 상하분장과 주방 팬트리 공간으로 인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식자재 보관, 주방 물품 보관하시기에는 큰 어려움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주방 환기창도 대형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겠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그린 색상으로 연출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많이 연출시킨 듯 하고요. 수납장도 빼곡하게 잘 나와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발코니 공간인데요. 세탁기, 건조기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 환기 가능한 환기창 위치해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은 아파트 팔사 타입답게 여유 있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고 소파는 육 인 소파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으면서 티비 아트월 공간과 소파 공간, 요 벽면 마감재가 통일성 있게 일관성 있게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럽고 한층 더 깨끗하고 멋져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천장 보시면 우물 층고로 인해서 층고가 높아짐에 따라 거실이 좀 더 넓어 보이는 경향이 있고요.
거실 앞으로 해서는 이렇게 야외 발코니, 테라스 공간인데요. 보시면은 요 공간 굉장히 활용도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유리 난간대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더 고급, 죄송합니다. 개방감이 더 극대화되어 있고, 그리고 더 고급스러움을 자아낸 것 같고, 요 공간, 테라스 공간은 뭐 어린 자녀분이 계신다 하시면은 뭐 여름철에 물놀이장을 만들어도 좋고, 아니면 해당 유니트처럼 이렇게 야외 자그마한 미니 바베큐장을 만들어 놓으셔도 좋을 만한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홈 아이오티가 되는 비디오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 공간도 보시면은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고, 웬만한 가구 배치에서도 기본적인 활동 반경은 넓습니다. 앞쪽으로 해서는 이제 안방 발코니 공간인데요. 천장 보시면 전자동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에다가 이쪽은 이제 실외기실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해서는 이제 아시겠지만 드레스룸, 파우더 공간, 부부 욕실인데, 파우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면 의자를 놔둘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화장물품 보관할 수 있도록 하부장에 여섯 칸의 서납장, 그리고 거울 뒤로 해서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맞춰져 있고요. 화장대도 굉장히 여유 있게 잘 확보되어 있어서 자주 사용하는 화장물품 여기에 보관하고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드레스룸은 공간 분리시킬 수 있는 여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보시면은 정면으로 해서 환기 가능한 환기창 위치해 있고, 맞춤형 장으로 인해서 한 철 정도의 옷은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부부 욕실인데요. 보시면은 샤워 부스 공간이 갖춰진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요. 욕실 수납장은 이렇게 가이드바로 인해서 욕실 물품 보관하시기엔 큰 어려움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라스가 돋보이는 오늘의 현장 한번 쭉 둘러봤고요. 궁금점이 있으시면은 대표번 연락 주시면 친절 안내 도움 드리겠고, 직접 내방해서 꼼꼼히 보시고 그리고 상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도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